울산공장의 컨테이너 구조로 유지 보수 쉬워 장기 사용가 능 SK에너지 울산공장이 에너지 화학업계 최초로 이동 식변전소 사진을 제작해 공장에 배치했다고 육 일 밝혔다. SK이노베이션의 정유 부문계열사인 SK에너지가 제작한 이동식변전소는 고전 압용 육 점 육일 기와 저전압 용 사팔공구일 기로 구성돼 있다. 장기간 사용할 수 있고 천시에도 옥외 사용이 가능하도록 컨테이너 구조로 제작한 것이 특징이다. SK에너지 울산공장에는 각 설비에 맞도록 전압을 조정하는 변전소가 백육십삼 개 있다. 정유, 석유, 화학설비가 스물네 시간 가동되기 때문에 변전소도 똑같이 주로 기능을 유지한다. 공장 내증류탑 등에 연동된 고정식 변전소는 정기보수 작업 때 설비와 함께 작동을 멈추고 보수해야 한다. 그러나 유류 저장 탱크나 부두에 있는 변전소는 해당 지역 설비를 한 번에 멈출 수 없어 전면 보수가 어려웠다. 출하, 이송, 배합 작업이 없는 일정에 맞춰 삼에서 사 일간 하루씩 부분 보수를 하는 것이 전부였다. 이런 임시보수로 는 변전소의 안정성과 수명을 확보하기 힘들다. SK에너지는 변전소를 안정적으로 보수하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이 동식변전소를 개발했다. 이 동식변전소를 투입하면 해당 설비 운용이 지장받지 않으면서 충분한 시간을 들여 고정변 전소를 보수할 수 있다. 충분 한 보수 기간이 확보되면서 철야 작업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었다. 임직원의 생산 성과 만족도도 함께 올랐다는 것이 회사 측 설명이다. SK에너지 관계자는 거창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끊임없는 작은 질문으로 일하는 방식이 혁신을 이뤄내고 있다. 고 설명했다. 박상익 기자 dirn 골뱅이 h a n k u i u n g 닷컴 한경닷컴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. 박상익 기자 이슈 피오 를 진행 중 이천십구 점 영 일 점 이팔에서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일일 은행 대출금리 산정개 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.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씨오에프, 아이엑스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데이 가산금, 리의 산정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